이 고발의 내용이 뭐고 선생님 이제 코멘트 할 부분들이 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때까지 선거 부정에 대한 그 의혹들이 많이 있었는데 대체로 이제 국민들께서 어, 과연 선거 부정이 요즘 있을 수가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또 이제 선거 부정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거 부정이 있다는 것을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의 공통된 입장은 좀 더 정확한 증거를 가져와라 라는 이제 내용이 컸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때까지는 선거 부정이 있다고 어, 확신하는 측에서는 일종의 통계 자료나 데이터나 그리고 이럴 것이라는 어떤 이제 조사 자료를 가지고 많이 이제 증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뭐 그 검찰이나 법원에서나 어떤 실물적인 데이터나 어떤 서버나 컴퓨터나 이런 정황보다는 실질적인 어떤 증거를 요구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걸 이제 그 선거 부정을 반대하는 측 입장에서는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한 증거 안에는 내부 고발자라도 있으면 믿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드디어 어 민경욱 후보가, 민경욱 현직 의원인데 민경욱 의원이 내부 고발자하고 인터뷰한 내용이 지금 공개가 됐습니다. 그 인터뷰 내용을 여러분들도 유튜브 검색을 하시면 다 보실 수 있을 텐데 그 내용이 간단하게 열 가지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 국민 여러분께 이것이 어떻게 더 명확하게 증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론 내부 고발자가 나온 그 자체만으로 증거가 되는데요. 주요 쟁점 사항 열 가지를 간단하게 풀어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 증언들이 어떻게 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좀 부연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해볼까요?
네네.
오늘 그 발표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서 미리 사전에 원고가 정리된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 내부 고발자의 첫 번째 이야기는 어, 투표지 분류기가 이백십오 개 개표소에 천백육십오 대가 설치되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한틀 시스템은 투표지 분류기 기술 지원 인력 총 오십사 명을 전국에 배치하여 이번 총선을 지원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증거들이 만약에 사라진다 하더라도 이 시스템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정보들이 서버로 가고 어떻게 선거들이 조작될 수가 있는 건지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알고 있는 사람이 최소 오십사 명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희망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삼 번, 이번 총선에 사용된 투표지 분류기는 노트북과 프린터가 내장된 일체형이며 오에스는 윈도우 텐이 설치됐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선관위에서 항상 이야기했던 부분이 여기에는 전산적인 부분이 없고 특히나 통신되는 부분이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선, 어, 그 분류기는 어, 컴퓨터나 이런 부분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져 왔었는데, 어, 오늘 이, 이 발표 내용을 봤을 때 이 서랍식으로 내장이 돼 있지만 안에 고스란히 컴퓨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노트북에 인터넷선은 연결되지 않았으며 와이파이 기능은 확인하지 못하게 아이콘이 숨겨져 있었고 아이피 config로 확인하면 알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인터넷이 되려면 인터넷 선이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이 많이 아실 겁니다. 그런데 와이파이 기능은 연결이 되지 않은 것처럼 연결되는 그 부분 아이콘이, 설정을 하는 아이콘이 완전히 사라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이피 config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요. 옛날에 원래 윈도우가 윈도우 운영체제가 아니라 디오에스라고 해가지고 어, 직접 명령어를 입력하는 옛날 운영체제에서는 이런 명령어들을 직접 넣어주면 컴퓨터의 기능들이 동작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피 config라는 것은 뭐냐면 컴퓨터 내에 어, 무선 랜 카드, 유선 랜 카드든 무선 랜 카드든 인터넷에 접속하는 어떤 그 장치에 대해서 세부 정보를 상세하게 알 수 있는, 알 수 있도록 그 화면에 보여주는 명령어입니다. 근데 이 아이피 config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 안에 어떤 접, 어떤 데이, 그 랜에 인터넷 접속하는 장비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걸 누르면 겉으로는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무선 랜이 없는 걸로 나와 있지만 이 명령을 입력하면 그것을 그 막은 것을 우회해서 이 안에 어떤 인터넷 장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잠시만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핸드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 핸드폰으로도 이 아이피 config 제가 컴밍이라 그럴 때 핸드폰은 안 돼요?
아, 아니요. 아, 안 돼, 안 되고요. 일단은 윈도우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컴퓨터에서는 씨엠디라는 어, 윈도우 명령어를 실행해서 그 다음에 검은색 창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어떤 명령어들을 입력하면 옛날에 윈도우가 나오기 전 옛날 예전 그 도스라는 operator, operating system에서 사용하는 명령어들을 입력할 수 있는데 그 화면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 윈도우에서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다양한 설정을 더 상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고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윈도우 컴퓨터에서 아이피 config 이거 치면은 그 숨겨진 숨겨진 그 네트워크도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숨겨진 네트워크도 찾을 수 있고요. 그것까지 숨기기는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도스라는 것 내용 자체가 가장 낮은 하드웨어 레벨에서 accessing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까지 조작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그럼, 어, 다섯 번째인데요. 투표지 분류기에는 직인 센서와 스펙트럼 센서가 각각 있었으며 스펙트럼 센서의 위치는 왼쪽 상단 커버를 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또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 여기서 직인 센서와 스펙트럼 센서가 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직인 센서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냥, 어, 거기 찍혀있는 직인을 확인할 수 있는 건데, 마찬가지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다른 부분도 인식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스펙트럼 센서는 어떤 센서냐면 일반적인 센서와는 달리 어, 투표지 용지를 찍는다고 하면 거기에서 나온 빛을 여러 가지 형태로 추출을 해내서 최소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가지 정도로 빛을, 어, 프리즘 아시죠? 프리즘처럼 여러 가지 빛깔이 나오는 것처럼 빛을 분해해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더 상세한 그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스펙트럼 센서에는 외부 빛까지 감지하는 센서가 있기 때문에 각각 그 개표지에 조명이라든지 외부 상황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 사람이 이렇게 빛을 가릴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환경에서도 외부 환경의 변화까지도 감지해서 정확한 색을 추출할 수 있는 좀 이제 고성능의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으로 큐알코드를 얼마든지 인식할 수 있고요. 큐알코드뿐만 아니라 투표 용지에 있는 데이터 내용을 고스란히 노트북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표하는 장황, 장면들을 보실 때, 국민 여러분께서 보실 때 노트북 화면에 보면 투표용지가 막 지나갈 때마다 노트북 화면에 투표용지가 계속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스펙트럼 센서로 명확하게 인식을 해서 들어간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여섯 번째인데요. 개표 상황표에 큐알코드가 인쇄된 시점은 투표기 분류기에서 분류 작업을 마친 후 개표 상황표에 선거인 수, 투표용지 교부수, 후보자별 득표수, 재확인 대상 투표지수를 표기하는 단계에서 내장된 프린터로 인쇄됐고 이후 수기로 작성되는 최종 개표 상황표가 작성됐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어, 투표지가 이렇게 들어가면서요, 카운팅을 함-, 합니다. 카운팅을 해서 일 차적으로 이제 데이터가 노트북에 다 모이게 되고 거기에서 프린터로 이미 모든 결과가 찍혀 나옵니다. 거기에서 사람들이 수기로 이제 추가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사실상 수기로 추가 작성하는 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마치 사람들이 들어가서 더 정확하게 집계하는 것 같이 보이도록 하는 효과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개표기가 정확하게 집계하는 이상이 사람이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정확하게 측정한다는 부분은 조작이 없었, 없었을 때를 가정하는 거고요. 조작이 만약에 있었다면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집계는 하되 정확하게 집계한 후에 조작이 될 수 있다는 예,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제 그 바-, 그 프린터 용지로 이렇게 발급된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투표지 분류기를 검증하면 사전 투표지에 찍힌 큐알코드 내용을 읽을 수 있는 스펙트럼 센서 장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노트북을 확인하면 비공식 프로그램 설치 여부 및 화웨이 중계기와 무선 통신을 한 와이파이 사용 여부를 검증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투표지 분류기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를 이제 뚜껑을 열면 거기에 그 큐알코드 내용을 읽을 수 있는 센서가 분명히 장착되어 있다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노트북 안에 프로그램이 있는데 선관위에서 이야기하는 제대로 된 정상적인 프로그램 이외에 있어서는 안 될 비공식적인 프로그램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선거 조작에 사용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노트북을 입수해서 정확한 건 안에 있는 하드디스크입니다. 하드디스크의 내용을 분석을 하면 그 숨어있는 조작 프로그램을 찾을 수 있다라고 지금 고발한 내용입니다.
그 조작 프로그램이 뭔지에 대해서는 얘기는 안 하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그 프로그램을 직접 확인해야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정상적인 프로그램 외에 이 부분을 중간에 내용을 변조시킨다든지 해서 원하는 결과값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프로그램 외에 추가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되고요. 그 노트북이 지금 처음 켜질 때 무결성 검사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트북 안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잘 설치가 돼 있고 추가적으로 해킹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노트북 화면을 켤 때 이미 공개된 많은 이제 그 참관단이 찍으신 영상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그 노트북에는요, 분명히 잘못된 프로그램이 감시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걸 마치 잘못된 프로그램이 없는 듯이 지나가 버렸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렇게 조작에 관련된 그런 추가적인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면 그 무결성 프로그램도 위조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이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이번에 사용된 노트북의 하드는 하...
어, 어, 자, 잠시만요. 그 화웨이 중계기라 중계기와 무선 통신을 요 요거 요거가 그냥 지나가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노트북을 확인하면, 어, 화웨이 중계기와 무선통신을 한 와이파이 사용 여부를 검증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컴퓨터는 항상 모든 것이 기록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분명히 이 안에 있는 데이터를 어디인가 송, 송출을 했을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조금 더 나옵니다. 송출에 대한 증거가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럼 송출을 분명히 했다는 부분인데 어떻게 송출을 했는지를 데이터가 분명히 남아있을 거거든요. 거기에서는 어, 아이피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이피로 남아있지 않고, 어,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는 유알엘이라고 하는 주소로 남아있을 흔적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디엔에스 서버를 통해서 서버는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거든요. 물리적으로도 이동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그 아이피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아이피로도 이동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 있을 수도 있고 국내에도 있을 수 있고 어디 위치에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디엔에스 주소로 유알엘 주소를 통해서 이 노트북에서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유알엘 주소의 흔적이 남아 있을 거라고 하는 그 내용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걸 알 수 있으면 그 이 주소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갔는지도 알 수 있고, 그 사이에 화웨이 중계기가 사용됐다면 화웨이 중계기를 경유해서 갔다는 것도 확실히 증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전문가의 의견인 건데, 일반 국민들의 의견 이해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좀 간단하게 풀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팔 번. 이번에 사용된 노트북의 하드는 한 개뿐이며 투표지를 읽고 분류한 모든 데이터의 훼손 및 장애 발생을 대비하여 어딘가로 실시간 백업을 했다는, 한다는 사실을 한틀 시스템 관계자로부터 들었습니다. 따라서 노트북을 검증, 확인하면 중계기를 통한 백업 데이터 전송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노트북의 하드가 하나뿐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미, 어, 천십이 년에 선관위에서 공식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선관위에서 개표를 하는 모든 투표용지는 스캔이 돼서, 스캔이 돼서 모두 다 저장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공식 발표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 이번 그 개표 작업에서도 모든 국민들의 투표용지가 노트북 화면을 보면은 개표를 그 분류를 진행할 때마다 착착착착 하면서 화면이 바뀌는 표를 노트, 노트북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데, 그 화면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계속 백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드가 하나뿐이라고 강조를 하는 이유는 노트북을 거기서 사용한 후에 바로 폐기를 해서 안의 내용을 완전히 소거해서 윈도우를 새로 깐 다음에 투표지에서, 그 개표지에서 사용했던 노트북이라고 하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그건 예전부터 그렇게 투표, 투표 때마다 그렇게 해왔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도 저렴한 노트북을 구입하기 위해서 알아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문제가 아닌데, 그러면은 그렇게 데이터가 모두 소실된다면 하드는 안에 하나밖에 없고요. 거기에 있는 데이터가 다 지워져서 일반인들에게 중고로 판-, 팔리게 된다면 그 데이터는 그 하드 안에 들어있지 않다는 이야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그 데이터는 어디 있냐면 어, 선관위에서는 절대 어, 무선 통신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했지만 어디론가 무선 통신이 돼서 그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백업되고 있다는 것을 명-, 명확하게 증명을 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선관위 공식 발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변호사 측에서, 변호사인단에서 선관위에서 데이터를, 이 표들을 수집하는 것을 알고 있다. 모든 국민의 이 투, 그 투표용지 데이터를 이미지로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그것을 이 투, 그, 이, 이, 그 선거의 개표에 개표가 조작되지 않다, 않다, 않았다는 것을 선관위 측에서 증명하기 위해서 공개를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공식적으로 거부를 했습니다. 그걸 보, 그거 봐서라도 이분이 하신 얘기는 정확하다는 것을 알고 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관위는 온 국민이 투표를 한 투표용지에 스캔한 데이터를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확인을 했을 때 어떠한 경로로 그 이미지들이 다 이동했는지를 노트북을 분석하면 알 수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한 부분이고요. 근데 지금 노트북의 데이터가 지금 다 소거가 돼서, 돼서 지금 일반인들한테 중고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 어디까지 진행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데이터가 남아있는 노트북이 있다면 정말 단 한 대라도 그 데이터를 삭제하지 않고 보존해서 포렌식 검사를 하-, 해서 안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던 그 데이터들을 확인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어, 어떤 그 법적인 요구에도 불구하고 데이터를 삭제해서 모든 것을 폐기하는, 그러니까 중고로 판매하는 그런 행위가 됐을 경우에 이건 정말 국민들에게 큰 분노를 사게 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개표 상황표에 표기된 해당 선거구 선거인수를 알기 위하여는 메인 서버와 무선 통신을 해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거구, 선거인수가 인쇄된 개표 상황표가 무선 통신을 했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러면 이 컴퓨터가, 이 노트북이요, 그 개, 그 선관위에서는 계속 단순 개표기라고 분류기라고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상 전자개표기인 이 노트북에 어떻게 그러면 외부와 통신한 흔적이 있느냐라고 이제 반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민경욱 의원이 이야기했던 부분인데요. 개표기, 그, 저 개표 상황표가 나온 부분에 큐알코드가 있고요. 그 큐알코드에는 선거 인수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큐알코드뿐만 아니라 그 프린트된 내용을 보면 선거 인수가 다 인쇄되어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고발자는 유출을 하기를 이미 모든 데이터가 중앙에서 집계된 후에 그 데이터를 선거 인수를 정확하게 파악한 내용을 다시 프린트해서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어떤 부분이냐면 단순히 노트북에서 선거에 관련된 데이터나 혹시 조작을 하거나 아니면 국민들이 투표한 투표용지에 그 용지에 그 스캔된 데이터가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갔다가 또 일부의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양방향 토이, 그 통신이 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예 이제 대놓고 자유롭게 인터넷으로 통신을 해서 중앙, 중앙 집권 체제의 어떤 컨트롤을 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다는 아주 중요한 고발의 내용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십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기술 지원을 했던 관련자는 선관위의 사업 수행을, 사업을 수행하면서 직간접적으로 취득한 일체의 정보 및 자료를 외부에 누설, 반출하거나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겠으며 손해배상을 감수하겠다는 보안각서를 제출하였기 때문에 진실을 밝히는 데 직접 나서지는 못하고 있으나 한틀 시스템 관련자는 역사의 진실을 밝히는 데 용기를 내어 동참을 해줄 것을 호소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런 어떤 그 보안 서약서는 일반적으로 관공서와 계약을 맺을 때 당연히 해야 되는 절차입니다. 그러나 지금 너무나도 많은 선거에 조작된 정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양심 고백이라든지 내부 고발, 이, 지금 이분이 하신 것도 내부 고발일 수 있는데요. 좀 더 직접 연관된 내부 고발이 나왔을 경우에 혹은 한틀 시스템 전체에 어떤 대표하는 입장에서의 공식 입장이 나올 수도 있을 부분, 있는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이 됐을 때 지금 이 그 중앙선관위와 계약했던 그 계약 내용을 넘어서서 모든 국민들의 호응과 그리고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익적인 제보라고 생각하고요. 이 그 선관위에 계약된 그 내, 계약의 내용을 법적인 한계를 훨씬 넘어서는 온 국민이 정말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주권을 올바로 발휘해낼, 발휘하게 하고 주장할 수 있는 그 더 높은 상위의 법에 의거해서 이런 이 한틀 시스템에서의 고발이 이루어질 경우 국민들의 그리고 국민들의 이 호응을 대변할 수 있는 법원의 더 높은 차원의 보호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고요. 그런 어떤 그 보호 아래서 정말 이 부정선거가 잘 한틀 시스템의 내부 고발로 더 잘 밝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의 내용으로 이런, 어, 이 십 번의 내용을 설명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동감하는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이번 총선에 사용된 투표지 분류기와 내장된 노트북의 데이터가 훼손되기 전에 하루빨리 물증 확보와 수사를 촉구합니다. 라는 말로 이제 말, 그 이제 고발의 내용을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어, 정말 이제 저도 이제 많이 안타까운데요. 현재 저는 지금, 어, 구리 선관위 지금 그 건물에 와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에 와 있냐면요.
여기에서 중앙선관위에 그 반납이 돼서 어, 폐기가 된 그런 이제 그 분류기와 노트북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구리선관위에는 어, 어떤 영문인지 아직까지도 반납되지 않은 분류기와 그리고 사전투표용지 발급기와 그리고 노트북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달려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내일 아침에 이 구리선관위에서 중앙선관위로 이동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떠한, 어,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절박한 심정으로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또 유튜브 분들과 심지, 심지어는 민경욱 후보까지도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해서 지금 밤을 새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지 우리도 알 수도 없고, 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도 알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증거가, 최후의 증거가 잘 보존되고 국민들이, 국민들의 이 알 권리를 위해서 국민이 올바른 내가 한 그 표에 대해서 올바른 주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그 확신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 모든 증거들이 보존되기 위한, 보존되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그냥 아무 대책도 없이 그냥 마음이 다급해서 달려온 분들이 지금 위에서 밤을 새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내부 고발자가 나온 상황에서 선거 부정은 없다고 생각하시던 분이, 분들이 그토록 요구했던 것이 바로 내부 고발자였습니다. 현재 내부 고발자가 오늘 저녁에, 오늘 오후에 나왔던 것을 이 필두로 해서 정말 이제까지 선거 부정은 없었다고 생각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좀 생각을 바꿔주시고 더욱 적극적으로, 어, 법원의 증거보존이나 가처분 신청이나 그리고 검찰의 또 수사가 적극적으로 진행되었으면 하는 그 마음을, 온 국민의 마음을 담아서, 어, 제가 대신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